안녕하세요. 원미연입니다. 지금 이 시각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핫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결핵 예방을 위해서 1세 미만의 영아에게 접종되는 도장형 BCG 경피용 백신에서 비소가 검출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부모들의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일본 후생성이 BCG 백신의 첨부 용액에서 기준을 초과하는 비소가 검출되어 출하를 정지하였다고 발표함에 따라 해당 제품에 대해 회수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회수 대상은 경피용 건조 BCG 백신 일본 균주입니다. 유료인 도장형 BCG 경피용 백신은 무료인 주사형 피내용 백신보다 덜 아프고 흉이 덜 남는다고 광고를 했는데요. 예방접종도우미사이트 예방접종 내역 조회 메뉴에서는 아이의 접종 일자, 백신 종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속자가 폭주하며 한때 예방접종도우미사이트 접속이 원활하지 않았는데요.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 피내용 수급 안 된다고 그냥 경피용 맞췄는데 어떻게 신생아에게 1급 발암물질을, 그것도 독약의 왕이라 불리는 비소를. 조회해봤더니 회수 대상 제조 번호더라고요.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옵니다. 이 나라에서 대체 안전한 게 뭔가요? 어떻게 이 중요한 걸 확인도 안 하고 수입해서 우리나라 아가들한테 1급 발암물질을 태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접종할 수 있나요? 국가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기준치가 얼마고 초과가 얼마인지 알려주지. 불안감만 조성하지 말고. 일본 후생성은 검출된 비소가 일일 허용량의 38분의 1 수준으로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